안녕하세요, 성쿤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한치 낚시에서 크게 다르다고 느낀 세 가지 편에서 여러분들의 공감과 댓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오늘 주제는 일본 한치 낚시는 입니다. 이야기에 앞서 일본에는 한치 포인트가 넓기 때문에 지역마다 많은 선사들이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한두 군데의 선사만으로 한국 한치 낚시 선사를 이야기할 수 없듯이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일본 한치 낚시는 현재 제가 다니고 있는 선사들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방문할 때 겸사겸사 낚시를 해볼까 하는 생각에 일본에서처럼 선사를 검색해 봤는데요. 제가 검색한 선사는 밴드 가입이 필요한 것 같았습니다. 사실 밴드가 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 패스하게 되었는데요. 일본은 한국처럼 밴드 문화나 동호회 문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한치 낚시를 가기 위해 한 예약 방법은 야후에서 가고 싶은 지역의 선사를 검색한 후 해당 홈페이지를 먼저 훑어봅니다. 선상 소개, 예약 일정, 요금, 찾아오는 방법, 가장 중요한 조과 정보도 꼼꼼히 체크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드는 선사를 정하고 전화로 예약을 합니다. 일본은 캔슬 요금이 발생하기 때문에 예약은 신중해야 합니다. 출조하기 전 해야 할 일은 출항 전일 출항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낚시인이 직접 확인하지 않고 선사에서 연락을 주는 곳도 있습니다. 출항이 결정되면 출항 1시간 전까지 현장에 집합하고 요금 지불 및 승선 명부 작성, 그리고 자리 추천까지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요금은 지역마다 차이가 있고 만행에서 13,000행 정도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부가 서비스로는 얼음을 제공하고 배 안에 설치된 뜨거운 물 공급이나 전자레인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 밖에 포인트 적립을 통한 할인이나 선물 제공 정도이며 이마저도 없는 곳이 많습니다. 일본에서는 식사 제공이나 음료 제공은 일절 없습니다. 자리 배정이 되면 모두들 장비를 싣고 출항하기 전까지 약 30분 정도는 배 위에서 채비도 하고 오늘의 낚시에 대해 수다도 떨며 가볍게 맥주 한 캔 정도도 마십니다. 일본은 선장님의 과실로 인한 사고가 아니면 모든 사고는 승선한 낚시인 개인의 책임이므로 승선한 낚시인의 음주를 법으로 금지하지는 않습니다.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배를 운전하는 선장님은 음주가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저도 꽤나 오래전부터 낚싯배를 타고 있지만 적어도 제가 승선한 배에서는 어떤 사건 사고도 없었습니다. 제가 주로 이용하는 선사의 크기는 정원 29명에 길이 20m, 폭 4.5m 정도의 크기입니다. 일본의 유어선으로는 큰 편에 속합니다. 6월부터 9월 초까지 한치 성수기이며 그 외의 계절은 야리이카, 오징어, 대왕오징어, 무늬오징어를 대상으로 연중 출조를 하게 됩니다. 성수기에만 한치를 대상으로 하는 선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성수기인 지금 낚시 시간은 포인트 이동 시간을 제외하고 나면 4시간 30분 정도입니다. 한치 낚시는 주로 일본의 서해 쪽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볼 땐 동해가 되겠죠.
일본의 한치낚시는 한국과 가까운 후쿠오카시부터 이시카와현까지 한치낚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태평양으로는 미에현과 와카야마현에서 한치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포인트가 굉장히 넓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주로 접근성이 좋은 후쿠이현에서 한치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항구에서 낚시 포인트까지의 거리는 제가 주로 방문하는 선사를 기준으로 40-50분 정도이며 대부분 1시간 미만으로 알고 있습니다. 포인트에 도착해서 도저히 조류가 빨라 낚시가 안 될 경우를 제외하면 풍보다는 앙카를 내리는 빈도가 높습니다. 포인트의 수심은 평균 80m권에서 많이 이루어지는 편이고 효고현이나 돗토리에서는 수심 30m권에서도 한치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큐슈 지역부터 돗토리까지의 조황은 나쁘지 않은 분위기입니다만 제가 주로 출조하는 오바마나 후쿠이현의 조황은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일본에서의 한치 낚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채비 맨 아래쪽 무거운 봉돌을 달고 위로는 많은 수의 드랍 바를 달아서 천천히 감거나 액션을 주어서 낚는 도츠키 낚시가 있고, 여러분들도 즐겨 하시는 이카메탈 게임이 있습니다. 도츠키 낚시와 이카메탈 게임은 그 방법에서 많이 차이가 있고, 도츠키 낚시는 많은 채비를 달고 낚시를 하기 때문에 메탈 게임을 하시는 분들과 채비 엉킴도 자주 일어나는 편이라 요즘은 선사에서 같이 태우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제 생각이지만 이카메탈 게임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도츠키 낚시인이 줄어든 것 같기도 합니다. 이카메탈 게임을 하러 오시는 분들의 태클은 낚싯대에 두세 대를 휴대하시는 게 보통이고, 스피닝 릴에 오모리그 채비, 베이트 릴에 메탈리그 채비 한 대 또는 두 대입니다. 거치대를 사용하지만 한치를 낚기 위한 목적은 아니고 채비 교환이나 휴식을 취할 때 거치 목적으로 사용하고, 그마저도 사용하지 않고 배에 있는 낚싯대 꽂이에 거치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스대와 드랍 바의 수를 제한하는 선사도 있고 그렇지 않은 선사도 있지만 최대 2단까지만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본에서는 한 대의 낚싯대를 손에 쥐고 낚시를 합니다. 초릿대를 응시하며 아주 작은 입질을 캐치해내는 낚시를 하기 때문에 드랍 바를 많이 다는 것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드랍 바를 많이 달게 되면 조를 많이 타게 되고 채비 엉킴의 원인이 된다고 생각하며 입질 표현의 명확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거치를 해둔 낚싯대가 아래로 곤두박질 치기 전 한치의 작은 입질을 챔질해 낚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민한 채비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사용하는 PE 라인은 대부분 0.6호이고 더 약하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낚시 당일 사용하는 스대의 무게는 낚시 전 선장님께서 먼저 체크를 하시고 바닥까지 내렸을 때의 채비 정렬 상태로 스대의 무게가 정해집니다. 만약 20호 약 76g의 스대를 정해주시면 바닥 가까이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 무게를 지켜서 낚시를 하시고, 상층을 공략하시는 분들은 더 가벼운 무게의 스대를 사용하셔도 무관하십니다. 낚시 중간 조류의 변화를 캐치하여 무겁게 또는 가볍게 스대를 교환하며 낚시를 하기 때문에 선장님의 무게 지정은 처음 낚시 시작 시 조류 체크 용도로만 쓰여집니다.
일본에서도 이카메탈 게임의 낚시 방법으로 메타리그와 오모리그로 나뉘어지는데요. 메타리그의 경우 조류가 빠른 곳에서는 채비 정렬이 어렵기 때문에 조과에 영향을 미치게 되므로 주로 오모리그가 많이 사용됩니다. 일본에서의 오모리그 채비 사용 목적은 조류의 영향뿐만 아니라 다이켄 또는 파라솔이라 불리우는 대형 한치를 공략할 때 발밑에 한치의 양이 적다고 판단될 때, 한치의 활성이 좋지 못하다고 생각할 때 주로 투척을 통해 넓은 범위를 공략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모리그에 사용되는 에기는 자주 교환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에기를 충분히 스테이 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모리그를 하실 땐 조류의 무게감을 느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일본 오모리그 고수들의 말을 빌리면 샤쿠리를 할 때 봉돌의 무게감, 유난히 무거운 지점과 가벼운 지점이 있다면 무거운 지점을 공략하시는 것이 한치를 낚을 확률이 가벼운 지점보다 높다고 하네요. 한치 낚시의 입질 파악 역시 초리대를 열심히 관찰하는 것이 조과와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치 낚시를 전문으로 하는 선사라면 한치를 살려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쿨러에 넣고 돌아가면 그나마 싱싱한 한치회를 맛볼 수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한치 낚시는 수심 제한은 없습니다. 아주 가끔 포인트에 도착했을 때 조류가 심하게 빨라서 채비 엉킴이 예상되면 수심 제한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시간이 지나 조류가 진정되면 그때부터는 수심에 관계없이 낚시를 합니다. 오모리그를 하시는 분들 중에는 앞서 말한 것처럼 대형 한치를 공략하기 위해 바닥 가까이에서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전층을 탐색하여 자신이 낚기 편한 수심층에서 낚시를 합니다. 수심 공유 역시 의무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제가 물어본 적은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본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물어보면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제가 낚시하면서 느낀 점인데 일본 분들은 너무 안 물어보십니다. 잘 낚이든 안 낚이든 열심히들 자기가 준비해온 낚시에 열중하십니다. 물론 친구들과 함께 할 때는 서로 이야기해주며 낚시를 합니다. 제가 많이 낚고 있으면 남성분들은 야루네 라고 잘 잡네라는 표현을 하시고 여성분들은 스고이 스고이만 연실 외치고 있습니다. 수심 공유의 역할은 선장님이 해주십니다. 낚이기 시작한 시점부터 1시간 정도는 기념 촬영도 하시면서 낚인 수심을 물어보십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어디에서 나왔다고 전달해 줍니다. 그렇게 1시간 정도 알려주시면 이후로는 어군 탐지기의 베이트 피시 반응만 마이크로 알려주십니다. 몇 미터부터 몇 미터 사이에 반응이 있습니다 정도로 말이죠. 배에서는 항상 장원이 나오시고 많지 않은 마릿수로 끝나시는 분이 나오게 마련입니다. 장원과 꼴찌의 마릿수는 많은 차이를 보입니다.
그 외 분들은 그날 조과가 많던 적던 평균적인 마리수를 낚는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는 게임성의 비중을 많이 두는 경향이 있어 낚시 테크닉과 센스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는 낚시 내내 벌어질 수 있는 트러블 관리 능력을 들 수 있는데요. 착실하게 낚아내던 중 채비 엉킴이나 물고기에게 채비 손실이 생기면 역시 흐름이 깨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렇게 주어진 시간 낚시가 끝나면 선사마다 조과 정보를 올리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하지만 기념 촬영한 이미지 또는 마리수 확인 정도입니다. 그마저도 안하는 선장님들도 많습니다. 모든 낚시인들의 쿨러를 모아놓고 사진을 찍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에서 제가 하고 있는 한치 낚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벌써 일본에서 살게 된 지 13년째가 되었습니다. 바다 낚시를 시작한 지도 10년이 되었네요. 한국과 일본의 문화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모든 장르의 낚시가 다른 취미들과 같이 힐링되고 삶의 생산력과 질을 높여줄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활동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